자, 제가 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눈 뜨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고 눈 이렇게 치켜 뜨는 거 보이세요? 그렇게 뜨셔야 뇌가 잘 써지세요. 평소에는 그냥 편하게 뜨셔도 되는데 이 훈련 할 때만큼. 평소에는 그냥 뜨고 싶은 만큼. 저도 그냥 맨날 이러고 있지 않아요. 쉬고 싶을 때 멍 때리고 싶을 때 턱 대고 있어요. 이러고. 그럼 멍 때리고 쉬기 너무 좋거든요. <laughs> 근데 뭔가 일을 할 때 이렇게 하면 진도가 하나도 안 나가. 뭔 말인지 다 하나도 안 돼. 그래서 이렇게 턱 당기고 이러고 할 때가 있거든요. 일부러. 왜 뭔 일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지금 뇌가 정말 안 움직여지고 계시거든요. 이거 원인 있거든요. 원인 찾아야 돼요. 원인 찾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제 무슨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오감 공감 건드리면 뇌는 움직이게 돼 있어요. 얘 따로 얘 따로 해요. 어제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안 돼. 이거 아니고요. 얘 따로 얘 따로 해요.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야. 왜냐면 이건 오감 공감을 건드리면 뇌가 움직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오감 공감감조차도 움직이려는 의지가 지금 기력이 없으신 걸 보여주거든요. 이런 일 발생하면 안 되는데, 이런 일 발생은 두 종류예요. 잠을 전혀 못 잤거나 술을 많이 드셨거나. 그럼 뇌가 안 움직이거든요. 말고는 왜요? 극도의 스트레스 혹시 받으신 게 있으세요? 그렇게 하시면 머리 더 안 돌아가요. 뇌를 극도로 긴장시키고 있으신 거거든요. 긴장을 시키면 뇌가 아예 멎어요. 어떻게든 해낼 거야 하면 뇌가 멎어요. 우뇌는 그렇게 해서 움직여지지 않고요. 그냥 편안하게 내둬버리면 우뇌는 그냥 오감공감 건드리면 움직이는 거거든요. 아예 어떻게든 해야지 하면서 긴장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럼 얘 아예 안 돼요. 이게 좌뇌는 어떻게든 해야지 해서 말이나 글로 그냥 지엽도 반복하면 되는 개념이면, 그렇게 하는 동안 우뇌는 전혀 일을 못해요. 우뇌는 굳어버려요. 그래서 단기간에는 될지 몰라도 장기로는 되게 이 뇌가 망가지는 거고 시간 낭비고 결과 진짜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1대1 훈련, 그러니까 혼자 해도 그렇게 크게 무리수 없는 거, 효과가 있거나 그냥 느낌 없거나 두 개 중에 하나, 이런 것만 그냥 올리는 거지 직접적인 훈련을 올릴래 올릴 수가 없어요. 얘는 좌뇌라거든요. 좌뇌라기 때문에 엉해지세요. 그거 다시 제자리로 돌리려면 시간 오래 걸려요. 안 하는 것만 못하세요. 두뇌훈련 함부로 하시면 다 이 좌뇌라기 때문에 엄청 힘들어지세요. 자, 두뇌훈련은 사물관찰하고 혈자리 눈동자, 복근운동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본인이 하실 거는. 사물관찰은 잘 되세요? 사물관찰하고 공부하시면 공부 잘 되세요. 사물관찰 제대로 하고 하면 공부되는 게 다 다르세요. 우뇌를 열고 공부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물관찰 제대로 활용하시면 공부에 바로 도움되세요. 이거 지금 활용할 줄을 모르시나요? 지금 우리 어려운 공부하시는 분들, 다른 수강생분들 사물관찰하고 공부하면 공부가 잘 돼서 일부러 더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사물관찰 하고 나면 느낌은 있으세요? 어떤 느낌? 사물관찰 하루에 몇 개 정도 하세요? 맑아지는 느낌. 몇 개 정도 하세요? 20개. 자, 사물관찰 많이 해주시고요. 사물관찰을 새로운 데 막 다니시면서 사물관찰 하세요. 자, 고개 들고 하면 효과 없으세요. 고개 내리고, 고개 숙이고 눈높이에서. 이게 멀리 눈대중을 볼 때도 턱을 당기고 약간 치켜뜨는 개념으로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오늘 안 된 거는 그냥 오감 공간감 덜 건드린 거예요. 아니, 안 건드린 거예요. 본인이 안 건드리셨어요. 안 건드린 거밖에 없어요. 안 건드린 이유는 이제 차츰 찾아지겠죠. 내가 왜 안 건드려졌을까 이제 찾아지시겠죠. 근데 사물관찰 훈련을 좀 많이 해주세요. 공부할 시간에 그냥 사물관찰 훈련 하세요. 그게 성과가 더 잘 나오세요. 그 뭐 평생 하시라 아니고 일단 3일만 공부할 시간에 새로운 데 다니면서 사물관찰 훈련을 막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턱 들고 하면은 효과 없으세요. 시간만 또 날아가는 거니까 턱을 내리고 약간 째려보는 듯한 눈높이에서 지금 그 높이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잘하려고 하시잖아요. 그럼 결과 안 나오세요. 결과 안 나오세요. 잘하려고 하면 해서 결과 안 나오세요. 그냥 오감 공간감을 열심히 건드려야지 이 생각하면 결과 진짜 빨리 나오세요. 근데 잘하려고 하면 그 생각 하나 하면 그것만큼 안 나오고요. 둘 하면 그것만큼 안 나오세요. 뇌를 엄청 긴장시키는 거거든요.